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 나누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라고 외치는 소리를 들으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당일 성전 곳곳을 다 이렇게 둘러보셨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다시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예수님께서 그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쫓아내시고 또 돈 바꾸는 자들의 상, 그리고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다 둘러 엎으시면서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을 지나다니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아야 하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이렇게 안타까워하시면서 책망하셨습니다. 이 일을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그렇게 이제 꾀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튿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한 차례 뒤집어 놓으셨잖아요. 아, 그 이튿날이기 때문에 그곳에 다시 예수님께서 등장하신 것은 아, 일종의 묘한 긴장감이 그 안에 흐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그 다시 이렇게 거닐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이 거닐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거닐다. 이, 이 말은요, 모든 곳을 두루 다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모든 곳을 두루 다니다. 아, 다시 말해서 곳곳을 이렇게 예수님께서 다 밟고 다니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요, 성전의 곳곳을 다 둘러보셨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시장통과 같았던 성전을 정화하신 후에 그곳이 어떤 상황인가를 둘러보신 것입니다. 이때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여기서 이 권위라고 하는 말 있잖아요. 권위. 이 말은 본래 그 본질로부터 나오는 힘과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그 본질로부터 나오는 힘과 능력. 그래서요, 이 권위의 주체자가 그 권위를 행사를 하면 그 힘과 능력이 자신으로부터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겁니다. 제가 어, 어, 권위를 가지고 제가 이 권위를 이제 발동을 한다. 이러면 어, 저 자신이 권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주체자가 이 권위를 다른 사람에게 위임을 하면 주체자와 같은 힘을 발휘할 수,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제가 저의 권위를 어, 다른 사람에게 위임을 해서 그 사람이 그 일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이 저와 같은 그런 힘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권위의 위임입니다. 자, 그런데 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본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냐? 누가 너에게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이렇게 물어본 이유가 있어요. 자, 이 당시, 예수님 당시 유대교의 구심점이 되는 기관이 있었습니다. 바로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대제사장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자면 뭐 국회 같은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 중심에 이제 이렇게 대제사장이 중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 종교, 율법, 그리고 윤리의 핵심적인 권위는 바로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전부 다 이제 결정하고 또 판단하고 이런 일, 일들을 하였고, 무엇보다 대제사장들이 그 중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윤리의 핵심적인 권위, 이 또 산헤드린, 산헤드린 이 공회의 권위, 이런 것들의 중심은 대제사장이다. 이렇게 말해도 사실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어, 성전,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의 권위는 결국 대제사장을 통해서 실행이 되거나 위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 매매하고 돈을 바꾸고 비둘기를 파는 모든 그런 일들, 이게 누가 허락이 되어 허락했기 때문에 된 것이었습니까? 바로 이 대제사장이 허락했기 때문에 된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 대제사장 자신의 힘과 능력, 그의 권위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또 자신을 통해서만 위임이 될 수 있었어요. 자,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권위에 대항하는 인물이 나타난 것입니다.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한 청년이 자신들이 부여하지 않은 권위를 행사하고 있는 거예요. 대제사장 입장에서는요, 자신의 권위가 누구로부터 나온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통하지 않은 전혀 다른 한 젊은 청년이 나타나서는 엉뚱한 짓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대제사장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눈에 가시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자신의 권위에 대항할 뿐만 아니라 누구의 권위에 대항하는 것으로 본 것이냐면 여호와 하나님의 권위에 대항한 것으로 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께 무슨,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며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실 이렇게 물은 데는 아, 이유가 있어요. 이 질문 속에 함정이 있습니다. 자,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어떤 답이 나오든지 그 답을 가지고 예수님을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아, 이거 내 개인적인 권위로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권위에 대항한 것이기 때문에 그냥 잡으면 돼요. 자, 만약에 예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에 의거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이거 봐라, 네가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받았다고? 어떻게 되는 겁니까? 신성모독으로 잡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대답을 하든지 분명히 이 질문에 걸려 넘어지게 될 것이고 그대로 예수님을 잡으면 된다라고 그렇게들 생각을 한 것입니다. 어, 결국 덫을 놓고 그 덫에 걸리게끔 그렇게 해서 잡아서 어, 죽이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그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요, 대답을 안 하시네요.
대답을 안 하시고 오히려 그들에게 다시 이렇게 물으십니다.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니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물으세요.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어, 예수님께서요, 지금 여기서 갑자기 이제 세례 요한을 이렇게 딱 언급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언급하신 것은 요한의 사역과 예수님 자신의 사역이 사실은 동일한 사역이고 그 사역을 위해서 주어진 권위 역시 동일한 기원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례 요한 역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로 세례를 베풀었던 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한의 세례는요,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로부터 시작된 것이고 그 권위 역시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 요한에게 위임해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요, 이 사실을 자신의 입으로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 그들의 입을 통해서 그 대답을 듣고자 하신 것은 그 순간에 그들 스스로 자신들의 생각을 돌아보게 하신 것이며 또 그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대답을 그대로 인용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은 어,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라고 막 그 방법을 막 생각을 하고 꾀를 내어서 아, 이런 질문을 하였다는 걸 간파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 질문을 다시 역으로 공략을 하신 것입니다. 자, 이 질문을 받은 사람들이요, 서로, 서로 의논합니다. 자신들이 이와 같은 질문을 받으리라고 생각하지 못하, 못했기 때문에 당황하기도 했지만 그 질문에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를 난감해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들의, 그들이 난감해한 이유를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 할까, 아, 사람으로부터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사실 이 문제가요, 이들에게도 풀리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아, 그들이 어, 이 세례 요한이 딱 등장한 때부터요, 이 문제를 사실 골머리로 앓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요단강에 등장한 한 청년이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외치냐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서 회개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요단강에서 사람들에게 죄사하는 정결의식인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하나님의 선지라, 선지자로 여겼고요. 그에게로 나아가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헤롯이 어, 자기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와, 헤로디아와 결혼한 사실을 비판하였다가 옥에 갇히게 되었고요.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 장로들 입장에서는요, 사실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이 난제를 해결한 것과 똑같았습니다. 더 이상 그 일로 뭐 골머리를 썩지 않아도 됐어요. 그런데 이 문제가요, 또다시 수면 위로 딱 떠오른 것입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인지 사람으로부터인지 대답을 해야 하는 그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이 일로 그들이 서로 말하기를, 야, 이거 저 하늘로부터라고 얘기를 하면 왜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사람들이 대답할 거 아니냐, 예수, 예수님이 대답, 어, 얘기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거 참 곤란한 거예요. 그렇다고 이거 사람으로부터라고 하자니 사람들이 이미 요한을 참 선지자로 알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그렇게 얘기도 못하는 겁니다. 그냥 진퇴양난인 거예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 대답도 못하고 이 대답도 못하고 그렇게 된 겁니다. 자, 결국 이와 같은 상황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딱 수근수근수근거리면서 막 의견을 나눈 결론을 이들이 얘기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로 몰라서 모른다고 대답했을까요? 아니요. 그들은 그 대답을 회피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일 악한 의도를 가지고 함정 섞인 질문을 던졌지만 오히려 자신들의 입으로 예수님이 권위가 있는 분이며 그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인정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자신들의 입으로 인정할 수 없었던 이 사람들은 그냥 차라리 그냥 대답을 회피해버리는 것으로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는 모른다 이렇게 대답하고 말아요. 자, 이 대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겠노라. 얘기 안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이 복음서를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함정 섞인 질문들 굉장히 여러 차례 받으셨습니다. 물론 그 의도는 다 뭐예요? 예수님을 잡으려고. 어떻게든 예수를 죽이려고. 그런 거예요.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요한복음에서 간음하던 여자를 끌고 와가지고는 어? 얘기하지 않습니까? 모세의 율법에 보면 이렇게 간음한 여인 어, 현장에서 잡히면 돌로 쳐 죽이라고 하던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돌로 쳐라. 만약에 이러면 그럴 거 아니에요. 아, 예수님은 역시 사랑이 없는 사람이고 구원자로 온 사람이 아니야. 어, 사랑을 얘기하지만 사랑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할 것이고, 또 어, 만약에 용서해 주라 이러면 아, 이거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딱 던져놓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렇게 함정 섞인 질문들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의 의도를 딱 간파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 함정에 빠지지 않는 대답을 항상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런 예수님의 대답을 들은 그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 권위를 인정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떻게든 예수를 잡으려 또다시 머리를 쥐어짜고는 그런, 어, 그런 행위를 반복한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요, 자신의 말과 행위가 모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뜻을 따른 것임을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의 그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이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는 거예요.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 땅 가운데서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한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땅 가운데 베풀고자 하시는 그것을 자신이 직접 보고 그렇게 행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 지금 권세라고 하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권위입니다. 이 권위를 누구로부터 받았다고요? 아버지로부터 받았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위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권위가 곧 하나님의 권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다 누가 증명하고 있다? 성령 하나님께서 증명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행하신 모든 일, 그 모든 일들은 예수님의 능력과 힘, 즉 그의 권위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그 권위는 곧 하나님의 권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행하신 모든 사역은요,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조금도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모든 것이 다 완벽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와 같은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의 사역을 그저 한 위인의 행위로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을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성인으로서 그저 십자가를 지는 사건, 일을 행한 사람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신적 권위가 아닌 예수라고 하는 그 인간에게서 나온 권위로 이것을 다 낮추고자 하는 거예요. 세상은 자꾸만 그렇게 합니다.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은요, 하나님의 나라와 상관이 없는 일이 되어버립니다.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 되어버립니다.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천국과 우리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구원 사역을 믿는 것은 예수님께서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하나님의 본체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권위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권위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 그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지금 여러분께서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 안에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